어둠을 무서워하는 널 위해 좋은 방법이 있는데 알려줄까?
그런 게 있어?
그럼. 어둠이 무서울 땐 여기가 우주라고 생각해봐.
우주?
응. 여긴 아주 넓고 아무도 살지 않는 우주야. 여기서 어둠의 친구인 별을 찾는 거지. <laughs> 반짝이는 별을 찾아 우리의 친구를 찾아 까만 밤이 찾아온 이 우주에서 반짝이는 별을 찾아.
그게 무슨 말이야?
내가 시키는 대로 따라해봐. 자, 응? 눈을 감고 고개 들어 천천히 두 팔을 들고
천천히 두 팔을 들고
나의 손을 꽉 잡아. 이제 우리 함께 여행을 시작해.
함께
와, 폴 따라와. <laughs> 여기야 여기. 까만 우주에 별빛이 가득한 그날 반짝임과 어둠이 만나는 그날 우린 더 이상
두렵지 않을 거야.
여행을 떠날 거야.
까만 우주에 별빛이 가득한 그날 반짝임과 어둠이 만나는
이제 두려워지면 지금처럼 두 눈을 감고 상상을 해봐. 그럼 두려움이 사라질 거야.
정말?
응. 이제 두려워하지 마. 내가 항상 옆에 있어줄게.
약속.
약속.
<laughs>